안녕하세요 형님들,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 법사와 신검은 같아요. 뭐가? 인트로 올라가는 게 레벨 7당 SP1, 그리고 int 3당 마명 1, int 4당 SP1, 요렇게 세팅이 됩니다. 완전 법사예요. 완전 법사인데 딜 역시 마법 딜이 마법에 있어서는 1위가 법사, 그리고 2등이 신검, 그리고 3등이 요정이에요. 신요. 이거는 캐릭 생성했을 때 모든 캐릭을 한번 다 눌러봤어요. 이번에 너무 궁금해서. 아니 신검은 마법적인 파워가 이렇게 센데 왜 우리는 마법적인 게 그렇게 약하다고 하는 걸까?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래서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마법적인 딜이 법사 다음입니다. 요정 밀었어요. 요정이 신검보다 낮아요. 한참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들은 우리가 법사랑 비슷하지만 우리는 또 법사 같은 경우에는 뭐죠? 근댐을 깔고 가잖아요. 근댐을 100% 보정, 100% 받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얼마를 까고 가요. 까고 가요. 우리는 근데 100%를 가져가요. 100%를. 100%를 딜로. 근댐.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거지만 지금 왜 이렇게 딜에서는 제가 int 신검이 좋다 좋다 하는 이유가 SP를 올리면은 최대 딜이 뜨거든요. 최대 딜 플러스 딜량이 엄청나게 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SP 먼저, int 먼저 세팅하고 그 다음에 모든 걸 끝낸 후에 다시 근댐을 가야 돼요. 저는 근댐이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그 형들이 세팅하기에 따라 틀려요. 나는 근댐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오르겠다. SP 다 싹 찍고 그 다음에 근댐을 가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리덕이랑 이런 거랑 다 찍고 그리고 나서 근댐으로 넘어갈 겁니다. 하프 엘릭서 같은 경우에요. 그리고 근댐 뭐 컬렉작을 하든가 해서 근댐을 올려서 시너지 효과를 가져갈 거예요. 저희는 시너지 효과가 대단한 캐릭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누이 말하지만 저희는 근댐 플러스 SP. 그지만 SP가 먼저, SP가 딜적인 면에서는 우위에 있다. 그래서 SP를 먼저 챙기셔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댐을 SP 챙기고 다시 챙겨야 된다. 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최애 그래서 늘 중과금 중위권 이상 형들이 최고로 부러운 게 근댐이랑 SP 모든 걸 다 챙긴 형들이거든요. 그 형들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장비 세팅도 전설로 싹 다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크로스가 3방 나가면서 <laughs> 딜도 어마무시한 그런, 야, 그런 괴물 같은 딜을 낼 수가 있는 그런 급의 형들이에요. 저희가 무과금과 소과금 그거를 따라가는 건 진짜 그 뱁새가 황새 따라가는 거랑 매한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무과금이랑 소과금은 저희 나름대로의 그 전술을 세워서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아무 이 사람 우리가 그러면은 중과금 황새 형들 못 따라가느냐? 아니에요. 그걸 따라가려고 SP 먼저 질적으로 따라가려고 따라잡으려고 SP 먼저 가는 거고, 그 후에 근딜을 가는 겁니다. 근댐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그런 거고요. 제 영상 속에서 아직도 저는 근댐에 대해서 세팅을 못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이게 여기가 아니라 본캐가 아니군요. 본캐, 저 진짜 요즘 본캐가 너무 하고 싶어요. 이거 너무 약해가지고. 하지만 그래도 꾹 참고 열심히 해서 저는 꼭 이걸 빨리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형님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늘 구독과 좋아요, 시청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댓글 환영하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시간 있을 때 무조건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는 신검은 진짜 좋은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장유는 물댐 40% 댕감, 왕묘는 50%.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가요. 아직 제가 왕묘는 정확히 안 배워가지고 여기 뭐 하나가 더 들어갔는데 50% 댕감에다가, 그래서 제가 왕묘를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신검이 최애라고, 제 우소 캐릭에서는 진짜 최애 캐릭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모쪼록 형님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한 두 팟에서 세 팟 나오면 네, 피가 너무 말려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노악세는. <laughs> 이 정도면은 뭐 좀 어느 정도는 버텨줘야 되는데 방어가 좀 많이 후달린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조금 안타까운 점 그거 양해 바라겠고요. 뭐 그래도 뭐 아직 SP 40 찍고 한번 또 와서 해볼 테니까 그거는 또 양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